세피디, 에스이피디입니다. ESG 경영 성공과 실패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중국의 칭따오 맥주 사건이 벌어졌어요. 오줌을 누은 사건, 이걸로 회사가 매출이 폭망하고 주가도 엄청 떨어졌어요. 네, 아시죠? 반면에 뭐 스타벅스나 뭐 어, ESG 경영을 잘하는 회사들은 주가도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경제를 보는 시각 중에서 뭐 기업체를 보는 시각이 있죠. 왜 ESG 경영이 중요한가? 관점이 중요한가? 경제생활도 재테크도 즐겁게 해야 되겠죠. 하는 일도 즐겁게, 소비도 즐겁게 해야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What makes me angry? 무엇이 우리를 화나게 하는가? 뭐 이런 얘기죠. 경제를 보는 시각 중 하나가 이에스지가 되겠습니다. 소비자의 분노가 불매로 이어지고 주가의 하락을 미치게 됩니다. 네, ESG 경영 전략은 E가 이제 환경 책임 경영이고 S가 사회적 가치 구현, G가 이제 거버넌스해서 준법, 투명 경영 확립이 되겠습니다. 뭐 온실가스, 에너지 절감, 자원순환, 사업장 조성, 환경 친화 사업 추진 뭐 이런 것들이 E 부분이고, S 부분은 일자리 창출, 일자리 개선, 안전보건, 재난관리, 인권보험 이런 거가 다 들어갑니다. 공정거래도 들어가고, G가 이제 준법 경영이니까 책임 경영 강화, 윤리 준법 경영 내실화 뭐 이런 부분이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 부분은 어, 텍스트에 있는 내용을 어, 복사해 놓은 것입니다. E가 환경이고 사회가 S고 지배구조 거버넌스가 G입니다. 그래서 환경이 뭐 자원 절감, 제품 혁신, S는 고용의 질, 건강과 안전, 인적자원 개발, 다양성 여러 가지가 있죠. 지배구조는 이사의 구성, 임원 보상이라든지 이사의 기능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그 데이터베이스에서 커버하는 이슈들을 해가지고 지역 공동체, 지배구조, 뭐 환경, 인권, 제품 안전 뭐 이런 내용이 들어가고, 그냥 논란이 소지가 있는 사업 같은 걸 안 하는 게 낫죠. 주류, 도박, 담배, 총기, 공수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미스터 피자도 경영진 씨이오 리스크로 기업이 망한 케이스죠. 옛날에 매물로 나왔었고요. 한 이천이십 년경인가 할 거예요. 수년 전에 나왔죠. Meaning out이라는 얘기인데 착한 기업의 지갑을 열고 나쁜 기업의 불매운동을 벌이는 소비자 행위입니다. 이 같은 흐름은 기업 경영 방식에서 변화를 가져왔죠. 윤리와 책임을 내세운 경영이 중요하게 된 것입니다.
칭따오라고 중국의 최고 수준의 beer 생산자이자 수출자가 있습니다. 이런 기업이 상당히 유명하죠. 고용인들도 많고요. 네, 이 사진이 유명한 칭따오 맥주 상공장에서 원료의 소변을 보는 작업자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원래 동영상으로 유포된 것을 언론사에서 캡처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 작업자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또 결국 나중에 체포가 된 것 같아요. 됐습니다만 이, 사, 이 행위 하나로 기업체의 이미지를 엄청 망가뜨렸죠. 또 주가도 엄청 망가졌습니다. 그 때문에. 성인 정상적인 오줌량은 삼백에서 사백 씨씨라는데 삼백오십 씨씨 오줌으로 난리가 난 것이죠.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칭따오 맥주는 중국 칭따오시에 소재하고 있고 직원 수가 삼만 천칠백 명 정도 됩니다. 어, 육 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이십 점 영오 퍼센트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아, 팔십 점 칠오 씨엔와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칭따오, 어, 드래프트 맥주입니다. 매장에 있지만 잘 팔리지도 않습니다. 칭따오 맥주가 오줌 사건으로 폭망했습니다. 오줌 사건이요. 네. 이것도 칭따오 맥주 사진입니다만은 오줌이 삼백오십 씨씨밖에 안 돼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이 기업체 주가가 엄청 떨어졌습니다. 회사가 망했습니다. 거의. 기업의 사회적 책임 씨에스알이라고 해서 스타벅스가 이런 거 잘하는 걸로 돼 있죠. 그래서 주가도 좋고 그렇습니다. 아, 테라 맥주도 반응이 좋습니다. 여러 가지로. 기업체들이 뭐 좀 이상한 행동으로, 이상한 행동 때문에 망한 기업도 있지만 반면에 참신한 아이디어로 뛰어난 씨이오로 성공한 기업들도 많습니다. 나스닥, 코스닥에. 세상을 바꾼 씨이오의 조건, 연책에도 보면 유명한 창업주 스토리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것도 참조하시면, 어, 조그만 아이디어가 큰 부를 창조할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그 한적한 소도시, 중, 중규모 도시의 겨울 풍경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적하게 기분도 좋게 또 마음도 풀면서 힐링하면서, 어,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세피디입니다. SEPD, Three PD 아, 이러한 좋은 내용으로 지속적으로 어, 제공할 것입니다. 인터뷰도 하고 또, 또 정책적인 이슈 또 어, 현장의 이야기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